안녕하세요. 그냥 퇴사한 사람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컴퓨터 활용 능력 1급 실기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고, 제가 예비군을 갔다 와가지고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영상을 찍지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빠르게 편집을 해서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본론으로 가시죠. 우선은 책에 대해서, 교재에 대해서 늘 그렇듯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교재는 저는 채점 프로그램이 있는 교재를 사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 말이 다 정답은 아니지만 이게 왜 그러냐면, 원래 기본적으로 모든 책들에는 문제가 나와 있는 엑셀 문제지, 액세스 문제지, 그리고 엑셀 액세스 정답지 이렇게 해가지고 파일들이 여러 가지 되게 많아요. 이 파일은 기본적으로 책을 사면 다 꾸려져 있습니다. 근데 채점 프로그램을 쓰는 게 저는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채점 프로그램이 액세스에서 다른 함수를 썼는데 답이 똑같이 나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 가끔. 이런 거는 맞았다고 처리해주나? 아니면은 틀렸다고 처리해주나? 이런 거에 대한 모호한 저희의 판단을 확실하게 채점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가지고 채점 프로그램이 있는 책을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신하공 책을 썼어요. 신하공 책이 채점 프로그램도 잘 돼 있고 공부하기도 편하고 자료도 한꺼번에 주주죽 돼 있어가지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공부 방법은 저는 유튜브 인강을 보면서 우선은 다 외웠던 것 같아요. 출근을 하면서 인터넷 강의 한 편을 보고, 그리고 퇴근을 하면서 인터넷 한 편을 보면 두 편이 되겠죠. 그럼 하루에 두 편씩 해가지고 2주를 들었어요. 그리고 주말에는 기출문제를 계속 돌렸어요. 기출문제를 돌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채점 프로그램을 통해서 채점을 돌리고, 그리고 틀렸던 문제들 한 번씩 다시 외우고 함수 어떻게 쓰는지 한 번씩 쳐보고, 그렇게 정확히 2주를 공부를 하니까 엑셀이 어느 정도 잡히더라고요. 근데 사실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저도 못 푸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시험을 볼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쳤어요. 근데 첫 번째 시험에서 엑셀은 합격을 했고 액세스는 빵점으로 불합격을 했어요. 왜 빵점으로 불합격을 했냐? 이거 여러분들도 주의해 주셔야 될 점이기도 해요. 왜냐면 시험을 볼 때 주의점인데, 시험을 보러 가게 되면 컴퓨터가 새로 된 컴퓨터가 많이 없을 거예요. 제가 인천에 있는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시험을 봤는데 컴퓨터가 엄청 노후됐더라고요. 그래서 컴퓨터에서 시험을 보는데 액세스의 문제 중에서 update query라고 있어요. 그 원문의 내용을 수정하는, update query가 맞나? 원문의 내용을 수정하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근데 그 수정을 할 때 함수를 쓰고 이제 마우스 좌클릭으로 실행을 누르면 이렇게 오류 메시지처럼 알림이 뜬단 말이에요. 정말로 수정하시겠습니까? 하면서 이게 예 아니요 이게 떠요.
무조건 뜨거든요. 근데 시험을 보는데 제가 함수를 입력했는데 그 알림이 안 뜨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돼? 이거 이러면서 한 10번 정도 눌렀던 거예요. 이거 컴퓨터가 오류가 있나? 그러고 일단 컨트롤 S를 누르고 껐다가 켰습니다. 근데 껐다가 키니까 세상에 4만 원이었던 원문 그 데이터가 3.3333 이렇게 돼 있고 2.25, 8.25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문제가 다 채점이 안 돼서 다 틀렸습니다. 진짜 빵점 나와요. 이렇게 update query 잘못 풀면 무조건 빵점 나와요. 그래서 아, 일주일 동안 또 봐야 되는구나 하고 쓸쓸하게 <laughs> 집으로 돌아갔던 경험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처음에 하시던 대로 했을 때 이제 제대로 된 동작이 안 되면 당황하지 마시고 컨트롤 S를 눌렀다가 한번 껐다 키세요. 그러면은 정상 작동이 돼 있거나 아니면 알림 메시지가 그때부터는 뜰 겁니다. 이 점 시험 보면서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으로는 시험 접수, 시험 합격 팁에서 알려드릴 텐데요. 이게 컴퓨터 활용 능력은 상시 시험이라서 난이도가 굉장히 들쑥날쑥해요, 매일. 그래서 엑셀을 제가 두 번을 보면서 느꼈던 건데, 첫 번째는 너무 어려웠어요. 통과는 했지만 풀면서 아, 이거 70점 완전 간당간당하게 합격을 하겠다 라는 생각을 했고, 두 번째 땐 너무 쉬워가지고 이렇게 쉽게 나오면은 일주일만 하고도 붙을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한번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2주를 보고 1주간의 텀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 텀 동안 까먹을 확률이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저희의 뇌는 항상 까먹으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무조건 까먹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2주 동안 바짝 공부를 하시고 머릿속에 있을 때 3일을 연속을 치시든 4일을 연속을 시험을 치시든 한 번에 파바박 보고 그 중에서 합격 하나가 걸리기를 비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빠르게 공부하고 여러 번 시험 접수해서 빠르게 끝내는 게 스트레스 정말 안 받아요. 저 3주 동안 그 출퇴근하면서 인강 보고 계속 집에 와서 술 먹고 싶은데 계속 이렇게 하고 있고 타자 타닥 하면서 하고 있고, 이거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빠르게 공부하시고 빠르게 여러 번 시험을 치셔서 하나가 얻어 걸리실 때 그때 합격하시는 게 가장 도움이 되는 방법입니다. 물론 돈을 좀 많이 쓴다는 단점이 있어요. 하지만 한 번에 2만 원이잖아요. 그냥 저는 6만 원 쓰고 정신적으로 일주일 동안 스트레스 덜 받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1급 실기에 대해서 짧게나마 말씀을 드렸는데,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제가 그 댓글을 보고 답장을 드리던 아니면은 그 영상을 새로 찍어서 올리든 이렇게 좀 촬영을 다시 하겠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1급을 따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직을 하시거나 아니면 공기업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인턴을 했을 때도 그렇고 사기업에 정규직으로 들어갔을 때도 그렇고 컴퓨터 활용 능력을 따시면 정말 도움이 본인한테 많이 될 거예요. 업무를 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단축이 돼서 물론 필요가 없다면 안 따셔도 무관합니다만 따시면은 그래도 스트레스와 이제 워라밸을 좀 맞바꿀 수 있는 그런 <laughs> 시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두 시험을 바로 합격하길 제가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 떠나보겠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 때 봬요.